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은 체육관 배틀을 해볼 건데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해볼 거예요. 바로 귀요미 Pokemon 대 망나뇽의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근처에 레벨 십 체육관이 있는데요. 솔직히 다 이기는 건 정말 무리고 가장 아래층에 망나뇽이 한 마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녀석 하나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할 제 Pokemon은 삐, 피카츄, 토게피, 뽀뽀라, 그 다음에 에레키드, 마지막으로 깜지곰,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마리를 골랐고요. 이 여섯 마리의 씨피의 합은 제가 공격할 망나뇽하고 씨피가 대략 비슷해요. 물론 이렇게 계산을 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지 간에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싸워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했습니다. 조금 느리네요. 조금 느린데, 네, 이제 삐 떴고 망나뇽 떴고 이제 시작합니다. 아, 이거 상대가 안 되는데? 그냥 끝났는데요? <laughs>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일단 피하고, 아이고, 피해, 피해도, 피해도 의미가 없는데 이거? 자, 토게피, 토게피, 아, 차징 스킬, 예, 매지컬, 매지컬, 매지컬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예, 들어가는데 죽었어요. 그래도 벌써 네 번째 Pokemon 나왔죠, 뽀뽀라. 아, 이건, 이것도, 아이, 아, 그냥 파광이네. 그냥 파괴왕선 써버렸네요, 망나뇽이. 자, 마지막 에레키드, 아, 에레키드, 에레키드, 에레키드 갑니다. 에레키드, 에레키드. 아이고. 마지막 깜지곰은 어떨까요? 깜지곰도, 아, 이건 잘 피했고요. 네. 아이고, 와, 왜 이렇게 아파? 뭐가 이렇게, 그냥 한 방 한 방이 아파, 이거. 아. 네, 이렇게 엄청나게 빠르게 끝이 났네요. 어, 그래도 망나뇽 한 삼분의 이 정도는 깎았죠? 이렇게 여섯 마리로 해서. 이거 살리는데 물약값이 더 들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해보고 싶은 컨텐츠를 해봤네요. <laughs> 다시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평소에 망나뇽을 잡을 땐 원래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 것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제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더욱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